여왕의 집이라는 영화에서 세리는 정신병원에서 탈출하여 재인과 도윤이 만나는 증거를 촬영한다. 그와 동시에 재인은 우연히 지호의 출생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되고 기만이 사고를 당한 이유가 세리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아낸다. 재인은 도윤에게 연락하여 지찬과 지호의 디엔에이 검사를 도와달라고 부탁한다. 그녀는 아버지가 남긴 것을 빨리 찾아내어 황지찬과 결판을 내고 싶어한다. 매일 그와 그의 무서운 가족과 마주해야 하는 상황에 너무도 질려버린 재인이다. 하지만 너무 성급했던 나머지 재인은 실수를 저지르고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 사건의 전개는 다음과 같다. 이건 지호와 황지찬의 머리카락이에요. 디엔에이 검사를 해주세요. 결과가 나오면 바로 알려주세요. 도윤은 놀라며 말한다. 그들의 혈통을 의심하는 건가요? 재인이 즉시 대답한다. 네, 맞아요. 우연히 기만의 옷 주머니에서 지호의 학교 건강검진 결과를 봤어요. 그 아이는 에이비형이고 지찬은 O형이에요. 기만이 뭔가를 알아내고 세리를 협박했던 것 같아요. 세리가 자신의 비밀이 드러날까봐 두려워해서 그에게 손을 댄 거예요. 재인의 이야기를 들은 도윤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한다. 그녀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당신이 걱정돼요. 저택에 계속 머무르는 게 안전할까요? 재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괜찮아요. 그녀는 이미 지찬에 의해 정신병원에 갇혔으니까요. 이제 아버지가 남긴 것을 찾아내면 지찬과 정면 대결을 해서 그를 감옥에 보낼 거예요. 도윤은 재인의 강인함에 놀라며 그녀를 끌어안아 보호하려는 듯 다독인다. 지친 재인은 도윤의 품에 조용히 안겨 있었고 그 순간 누군가 어둠 속에서 그들을 지켜보며 사진을 찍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재인은 황지찬의 사무실에 갔지만 그가 없었다. 책상을 흘깃보니 책상 위에 놓인 한 권의 노트를 발견한다. 재인은 어머니가 말했던 아버지가 어디선가 잃어버렸다는 노트를 떠올린다. 호기심에 노트를 펼쳐보니 아버지가 남긴 기호들이 눈에 들어왔다. 재인은 즉시 그것이 아버지가 그녀에게 선물했던 금고의 비밀번호라는 것을 깨닫는다. 그 안에는 아버지가 평생 모은 재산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컸다. 재인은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린다. 이거였구나. 아버지가 말씀하신 게 이거였어. 감동에 젖어있던 그때 지찬이 문을 열고 들어온다. 재인을 본 그는 살짝 놀라며 말한다. 여보, 무슨 일이야? 재인은 즉시 대답한다. 당신을 찾으러 왔는데 안 보여서요? 이 노트를 보고 아버지 필체를 보고 아버지가 그리워졌어요. 지찬은 기뻐하며 말한다.
아, 이 노트를 우연히 주웠는데 아버지 거라는 걸 알고 당신한테 주려고 했는데 바빠서 깜빡했네. 근데 그 안에서 뭐 특별한 거라도 찾았어? 제인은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아니요, 아무것도 없어요. 여보, 좀 피곤해서 집에 가서 쉬고 싶어요. 먼저 갈게요. 지찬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한다. 그래, 내가 데려다 줄게. 제인은 거절하며 말한다. 괜찮아요. 혼자 갈 수 있어요. 당신은 여기서 일 계속하세요. 집에 돌아온 제인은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아버지의 방으로 달려간다. 아버지의 서재를 보며 눈물을 흘린다. 제인은 아버지가 남긴 기호를 따라 발걸음을 세며 벽으로 다가간다. 손으로 벽을 더듬자 갑자기 벽이 움직이며 문이 열린다. 제인은 자신의 생일을 입력하자 문이 열렸다. 안에는 편지 한 장과 저축 통장이 있었다. 제인은 울음을 터뜨리며 편지를 펼친다. 편지 안에는 가족 사진과 어린 시절의 그녀 사진이 있었다. 아버지의 글씨가 눈앞에 아른거린다. 제인아, 이건 아버지가 너에게 주고 싶은 특별한 선물이란다. 네가 태어난 날부터 아버지는 이걸 준비했지. 너와 너희 엄마에게 미안한 마음이 커. 오랫동안 비밀을 숨겼지만 너와 엄마의 눈을 볼 때마다 차마 입을 열지 못했단다. 제인아, 이 편지를 네가 읽을 때는 아마 아버지가 이 세상에 없을 거야. 아버지를 대신해서 엄마를 잘 돌봐줘. 그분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여성이야. 아버지는 너와 엄마를 정말 사랑해. 너희는 아버지의 전부란다. 아버지가 무슨 말을 해도 너희에게 진 빚을 갚을 순 없겠지. 어디선가 읽은 문구가 있어. 세상에 영원히 숨겨진 비밀은 없다고. 하지만 아버지는 너희를 더 이상 지킬 수 없을까봐 늘 불안했단다. 그래서 이 통장을 만들었어. 이건 너 이름으로 된 거야. 아버지가 와이엘을 위해 헌신한 모든 노력이 담긴 거란다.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이 통장이 너와 엄마가 행복하고 평안한 삶을 살게 해줄 거야. 다시 한번 말하고 싶다. 아버지는 너희 엄마와 너를 정말 사랑해. 제인아, 안녕. 제인은 편지를 품에 안고 흐느껴 운다. 그녀를 지켜주다 떠난 아버지가 그리웠다. 제인이 감정에 젖어 있을 때 황지찬과 세리가 갑작스럽게 나타난다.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본 제인은 당황하며 눈물을 멈추고 일어선다. 지찬이 다가와 아버지가 제인에게 남긴 통장을 집어들고 그 안에 엄청난 금액을 보고 흥분하며 말한다. 정말 대단해. 와이엘 그룹을 통째로 살 수 있는 돈이야. 제인아, 고마워. 이 숫자들을 해독하느라 머리가 아팠는데 너라는 열쇠를 잊고 있었지. 내 덕에 이 귀한 걸 찾았어. 고마워. 아니, 장인어른께 감사해야겠네. 나만 부패한 게 아니었어. 그분은 나보다 더 욕심이 많으셨네. 제인은 모든 것이 드러난 것을 알고 일어서며 말한다. 입 닥쳐. 이건 아버지가 피땀 흘려 번 돈이야. 너처럼 훔친 게 아니야. 너는 아버지와 비교할 자격도 없어. 지찬, 너 놀랍네. 언제부터 내가 연기하는 걸 눈치챘지?
지찬이 대답하기도 전에 세리가 끼어든다. 그래, 너 정말 잘했어. 우리와 지찬을 속였지. 하지만 한 가지를 잊었어. 네가 거기서 빠져나왔듯이 나도 빠져나올 수 있었지. 이거 봐. 세리는 전화기를 열어 재인과 도윤을 몰래 찍은 사진을 보여주며 자신만만하게 말한다. 난 너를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어. 그래서 항상 너를 지켜봤지. 날 정신병원에 가뒀다고 안전할 줄 알았어? 아니야. 너 계획을 다 알고 있었어. 너와 같이 연극을 했지. 네가 무슨 짓을 할지 보려고. 다행히 이 사진이 증거가 돼서 지찬이 내 말을 믿었고 너한테 속지 않았지. 세리의 자랑에 재인은 웃으며 말한다. 강세리, 뭘 잘났다고 그래? 너도 지찬한테 정신병원에 갇혔잖아. 내가 너라면 절대 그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너 정말 불쌍하다. 그가 널 사랑한다고 생각해? 아니야. 그는 누구도 사랑하지 않아. 그가 사랑하는 건 돈뿐이야. 세리는 화가 나서 소리친다. 아니야, 입 닥쳐. 재인, 너 졌어. 지찬에게 모든 걸 양도하고 당장 사라져. 안 그러면 후회할 거야. 재인은 입꼬리를 올리며 말한다. 좋아, 너희가 알았으니 더 이상 연기할 필요 없네. 너희 근처에 있는 것도 지긋지긋하고 역겨워. 여기서 나가서 너희와 끝까지 싸울 거야. 재인이 떠나려 하자 지찬이 붙잡으며 말한다. 갈 수 있을 것 같아? 재인, 너 거의 날 속일 뻔했어. 내가 너를 쉽게 용서할 것 같아? 아버지가 너에게 남긴 재산을 당장 양도해. 재인은 지찬의 눈을 똑바로 보며 말한다. 절대 안 해. 지찬은 전화기를 내밀며 말한다. 그럼 전화해봐. 너희 엄마가 어디 있는지 확인해봐. 엄마가 무사하길 원한다면 나를 화나게 하지 마. 알겠어? 재인의 연극은 막을 내렸다. 과연 도윤이 재인을 도와 역전을 이룰 수 있을까? 이후 전개는 어떻게 될지 다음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